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레나에 쓰이는 면역러들을 하나하나 등급을 매겨볼 겁니다. 물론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물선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면역러라고 할 수 있죠. 매우 빠른 기본 공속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높은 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길드전, 점령전, 실레나 어디서든 쓸 수 있는 최고의 면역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3번 스킬이 3턴간 면역을 씌워주고 내 체력의 15%에 해당하는 쉴드까지 부여하니 정말 든든하죠, 이 몬스터는. 그리고 2번 스킬은 힐입니다. 최대 체력에 비례한 피해를 주고 힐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평타에는 2턴간 수면을 빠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확률이 낮지만 실레나에서 이 평타로 잠이 들게 되면은 질판도 역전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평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일 좋은 등급입니다. 그 다음은 삼성 면역러인 비페퀸입니다. 이 친구는 3번 스킬이 2턴간 면역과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강화 버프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회복량은 자신의 공격력에 비례합니다. 공격력 비례 힐은 실레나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실레나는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이 감소되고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비페퀸의 힐량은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2번 스킬은 2턴으로 아군 약화 효과를 해제하고 체력을 회복시킵니다. 이것 또한 공격력 비례 힐이기 때문에 점점 갈수록 비페퀸의 힘은 강해지죠. 평타입니다. 빛기둥으로 적을 3회 공격하고 20% 확률로 적의 공격력을 약화시킵니다. 공게이지 10%씩도 감소시키고요. 예전에는 공게이지 감소가 아니고 기절을 시키는 거였죠. 이렇게 너프를 당해서 그래도 좋은 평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페퀸의 이런 좋은 스킬 세팅을 가졌음에도 아쉬운 게 있죠. 바로 스탯입니다. 물선인과 다르게 비페퀸은 기본 체력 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방어력이 461입니다. 공격 속도도 물선인에 비해 한없이 낮죠. 물선인보다 스탯이 낮지만 스킬 세트이 매우 좋기 때문에 동급의 면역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 S급 면역러는 암두르입니다. 네, 매우 귀한 면역러죠. 스킬을 보겠습니다. 패시브가 자신에게 행동불능이 걸려있다면 자신에게 걸린 약화 효과를 모두 제거합니다. 그러니까 뭐 기절, 빙결, 수면 이 상태가 걸리면 약화 효과가 다 풀리기 때문에 매우 까다로운 패시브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3번 스킬입니다. 모든 아군의 약화 효과를 제거하고 드루이드 상태 시 아군 모두에게 2턴간 면역 효과를 부여하며 상대에게 50% 확률로 도발을 겁니다. 면역을 치면서 도발까지 거는 3번 스킬입니다. 2번 스킬은 최대 체력의 위력이 증가하는 딜러 스킬이고요. 평타는 50% 확률로 기절을 시킵니다. 이 몬스터는 패시브 때문에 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스탯을 보면은 정말 물선인이 얼마나 좋은 스탯을 가지고 있는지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은 A등급 면역러입니다.
바로 첫 번째는 부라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부라크는 S에 넣을까 하다가 너무 낮은 공속과 체력 때문에 S 등급은 좀 아닌 것 같아서 A 등급으로 줬습니다. 3번 스킬입니다. 아군에게 모든 약화 효과를 제거하고 3턴간 면역이 생기며 공게이지까지 증가시킵니다. 네, 여태 없던 공게이지 증가 효과가 나왔죠. 부라크가 제일 무서운 게 부라크가 기절한 상태에서 성전이 있는데 폭주가 터질 경우 단 한 번에 역전이 나오는 경우가 빈번히 생깁니다. 그리고 부라크는 약간 실레나에서는 날빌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선턴잡이로요. 그런데 선턴잡이로 사용하기에는 기본 공속이 매우 낮기 때문에 룬으로 극복하기가 매우 힘들죠. 그리고 2번 스킬이 이번에 상향 먹었습니다. 바로 쿨타임이 감소돼서 2턴으로 바뀌게 됐다는 점인데요. 좀 더 딜을 잘하게 된 부라크입니다. 평타에는 강화 효과 제거도 있고 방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네, 다음 A 등급은 빛 에이전트입니다. 이번에 상향받은 빛 에이전트죠. 기본 스탯은 물선인보다는 안 좋지만 그래도 그나마 좋다고 할 수 있을 만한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3번 스킬입니다. 2턴간 면역 효과를 부여하고 추가로 한 명에게는 무적 효과를 주고 다른 모든 아군들은 2턴간 쉴드를 얻습니다. 이것도 4턴입니다. 한 몬스터를 지키는 용도로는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어요. 2번 스킬입니다. 모든 약화 효과를 제거한 후 공게이지를 가득 채웁니다. 이 효과는 뭐 물가루다, 빛가루다, 풍에이전트 이런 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2번 스킬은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이 2번 스킬을 자신에게 써서 면역을 빨리빨리 돌릴 수도 있습니다. 평타입니다. 그냥 2회 공격해서 각각 50%의 확률로 빗맞음을 겁니다. 스킬 세트을 보면은 아시겠지만 빛 에이전트는 다른 면역러보다 좀 더 supporting하는 몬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불브라입니다. 이 몬스터가 왜 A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바로 일본에서 자주 사용하는 면역러이기 때문입니다. 부라크와 비슷하게 3스에 공게이지가 증가하고 면역을 씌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랜덤으로 공격력, 방어력, 공격속도 중 하나를 걸고요. 그러니까 부라크가 부족한 기본속이 빠르고 공게이지를 증가시키며 면역까지 씌울 수 있는 몬스터가 바로 불브라이기 때문에 일본식 날빌에서는 거의 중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불브라를 좀 높은 등급인 A 등급을 줬습니다. 날빌로 사용하는 몬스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B 등급인 물 유니콘입니다. 다들 의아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물 유니콘이 왜 B등급이지? 일단 스킬을 보겠습니다. 일단 화신으로 변신합니다. 최대 체력을 30% 감소하지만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공격을 받으면 방어력 강화 효과도 생기고요. 이번 스킬은 유니콘 상태일 때 적을 공격하여 1턴간 도발하고 자신은 공격할 때마다 반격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타는 최대 체력의 위력이 증가하고 50%의 확률로 얼립니다. 그리고 화신 상태입니다. 매턴 아군에게 1턴간 면역 효과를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있으면은 계속 매턴 면역 효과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스킬은 아군에게 걸린 약화 효과를 제거하고 2턴간 방어력을 증가시킵니다. 와, 이거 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면역러라고 볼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평타는 유니콘 상태랑 똑같습니다. 최대 체력 비례하는 피해는 없고요. 네, 이렇게 좋은 몬스터지만 확실한 카운터 몹이 있습니다. 바로 이 물내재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의 패시브를 보면은 적군이 강화 효과를 받으면 받은 강화 효과의 개수만큼 지식을 획득합니다. 이 지식 획득은 물 유니콘이 있으면 4명에게 면역을 걸죠. 매턴. 그러면은 물내재는 물 유니콘의 턴마다 4개의 지식을 얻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지식은 하나당 10%씩 상대방 몬스터 하나를 체력을 깎고 그만큼 아군 전체의 체력을 채웁니다. 그러니까 물 내재가 있으면 물 유니콘은 하드 카운터입니다. 실레나에서 많이 쓰이는 몹이지만 가장 낮은 B등급을 줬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최근 들어 넷솔드를 좀 도는데 제가 아이디를 바꿔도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들 유튜브를 많이 봐주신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빨간 자동차를 타고.